빌 게이츠 회장조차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교육기관으로 극찬한 인도 아이아이티 공과대학 출신이 아이티 기업에서 근무하면서 만난 동료에 대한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이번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니샤라고 해요. 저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죠. 제 인생 대부분 동안 문제를 보면 즉시 해결책을 생각해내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바로 제가 기술에 끌리게 된 이유이기도 해요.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것을 고치고 작동하게 만드는 그 스릴감 때문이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문제 해결보다는 전 세계 사람들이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더 많아졌어요. 비록 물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말이죠. 저는 인도 공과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에이치씨엘 테크놀로지스라는 회사의 첫 직장을 얻었어요. 이 회사는 매우 빠르게 돌아가는 곳이었고 전 세계에서 온 뛰어난 인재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유럽, 미국, 그리고 제가 책에서만 봤던 나라 출신의 엔지니어들이 함께 일하고 있었죠. 그 중에서도 가장 가까웠던 동료는 중국에서 온 멍야오였어요. 그녀는 굉장히 날카롭고 경쟁심이 강한 엔지니어였죠. 우리는 서로의 능력을 존중했지만 우리 사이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어요. 문화적 차이, 자존심, 그리고 약간의 경쟁심으로 만들어진 벽이었죠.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일하는 것은 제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줬어요. 저는 항상 기술은 보편적이라고 믿었거든요. 코드를 작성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와 상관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문제를 접근하는 방식, 협력하는 방식, 소통하는 방식이 문화에 깊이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멍야오와 저는 회사에서 가장 기대를 걸고 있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했어요. 이 프로젝트는 글로벌 통합 보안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굉장히 야심찬 프로젝트였어요. 전 세계 최신 기술을 결합한 최첨단 보안 솔루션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거든요. 성공하면 우리 회사는 글로벌 보안 솔루션 시장에서 선두에 설 수 있었죠. 하지만 이걸 성공시키려면 우리 모두의 기술을 총동원해야 했고 약간의 행운도 필요할 것 같았어요. 프로젝트가 시작되자 팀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 찼어요. 우리는 모두 자신을 증명하고 싶었죠. 하지만 그 열의는 때로는 압박감으로 변하곤 했어요. 매일 제 책상에 앉아 코드를 검토하거나 버그를 수정할 때 그 압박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멍야오는 항상 저보다 한 발 앞서 있었고 저는 그녀를 따라잡기 위해 애썼어요. 서로 직접적으로 경쟁을 하는 건 아니었지만 우리 둘 다 상대에게 뒤처지지 않으려고 했던 건 분명했어요. 솔직히 굉장히 피곤했지만 묘하게도 동기부여가 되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팀원이 들어왔어요. 그의 이름은 이도윤, 한국에서 왔더라고요. 제가 그가 사무실에 처음 들어오던 날을 아직도 기억해요.
조용하고 겸손한 모습에 친절한 미소를 가진 사람이었죠. 다른 엔지니어들이 가진 자신만만한 태도는 없었지만 그에게는 뭔가 특별한 점이 있었어요. 경쟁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저 최선을 다해 일을 하려는 듯한 차분한 에너지가 느껴졌거든요. 처음에는 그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어요. 그는 자신의 자리에서 조용히 일했고 누군가가 말을 걸지 않으면 거의 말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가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점점 알게 되었어요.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이 달랐어요. 멍야오와 저는 문제를 발견하면 가장 빠른 해결책을 찾으려고 돌진했지만 도윤 씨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관찰하고 시간을 들여 생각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그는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단순하고 우아한 해결책을 제시했어요. 어느 날 오후 저는 글로벌 보안 프로젝트에서 특히 어려운 부분에 막혀 있었어요. 몇 시간째 코드를 들여다보며 왜 시스템이 계속 충돌하는지 알아내려고 했죠. 좌절감이 쌓이고 있었고 벽에 부딪힌 느낌이었어요. 그때 도윤 씨가 제 책상 옆을 지나가다가 제 얼굴을 보고는 멈춰서서 조용히 물었어요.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어요. 저는 남에게 도움을 청하는 데 익숙하지 않았고 특히 이제 막 팀에 합류한 사람에게는 더 그랬죠. 하지만 그의 질문에는 판단도 거만함도 느껴지지 않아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는 의자를 끌어와 제 옆에 앉더니 화면을 바라봤어요. 몇 분 동안 침묵이 흐른 후 그가 제가 간과한 코드의 작은 부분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여기요. 이게 문제일 수도 있어요. 저는 화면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바라봤어요. 너무 작은 부분이었는데 그게 시스템 전체를 충돌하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빠르게 수정하고 실행하자 시스템이 매끄럽게 돌아갔어요. 도윤 씨에게 감사 인사를 하려는데 그는 이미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더니 자리에 돌아가더군요. 그 순간이 계속 제 머릿속에 남았어요. 도윤 씨가 문제를 해결해 준 것뿐만 아니라 그가 어떻게 그 일을 해냈는지가 제게 인상 깊었어요. 조용한 자신감으로 과시하지 않고 말이죠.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멍야오를 따라잡으려는 데만 너무 집중한 나머지 협력의 의미를 잊어버리고 있었다는 것을요. 팀워크가 무엇인지 잊고 있었던 거죠. 몇 주가 지나면서 도윤 씨가 왜 특별한지 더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는 경쟁이나 자존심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저 자신의 일을 잘 해내는 것에 집중했죠. 그의 존재는 우리 팀의 작업 방식에 변화를 가져왔어요. 멍야오와 저는 점점 그를 의지하게 되었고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긴장이 고조될 때 팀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그의 능력에도 의지했죠. 서서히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은 허물어졌고 우리는 진정한 팀으로서 기능하기 시작했어요.
돌이켜보면 도윤 씨의 등장이 변화를 시작하게 만든 계기였어요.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제가 협력과 존중을 바라보는 방식에서도요. 저는 성공이란 개인적인 것이며 혼자서 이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도윤 씨와 함께 일하면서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자존심을 내려놓고 주변 사람들에게서 배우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때가 변화의 시작이었죠. 물론 그 당시에는 아무도 그것을 알지 못했어요. 우리는 여전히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는 엔지니어들에 불과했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도전은 눈앞의 기술이 아니라 함께 일하며 배운 교훈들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죠. 몇 주간 긴장감이 점점 고조되고 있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멍야오와 저는 언제든 또 다른 말다툼이 일어날 것 같은 위태로운 상태에 놓였죠. 우리의 프로젝트인 글로벌 통합 보안 시스템은 인도, 중국, 한국의 최고 기술을 결합하는 것이 목표였어요. 이론적으로는 전문가들의 완벽한 협력이 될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문화적, 기술적 차이가 마찰을 일으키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중국 혁신에 대한 멍야오의 굳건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넘기려고 했어요. 멍야오가 자국의 기술 발전에 자신감을 갖고 있는 건 인상적이었지만 그 자신감은 종종 오만함으로 느껴졌거든요. 그녀는 끊임없이 중국의 기술과 우리의 기술을 비교하며 인도의 기술은 뒤처져 있다고 빈정거리는 듯한 말을 했어요. 명확하게 말하진 않았지만 한국의 기술은 아예 같은 수준도 아니라는 뉘앙스가 깔려 있었죠. 처음엔 그저 미묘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녀의 말은 점점 더 저를 짜증나게 만들었어요. 참을성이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우리는 프로젝트의 다음 단계를 논의하기 위해 중요한 회의에 모였죠. 인도, 중국, 한국의 팀원들이 모두 모인 가운데 회의실은 기대감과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프로젝트는 중요한 지점에 와 있었고 각국의 기술을 어떻게 매끄럽게 통합할 수 있을지 논의해야 했어요. 회의는 늘 그랬듯이 멍야오가 주도했어요. 그녀는 중국 화웨이의 에이아이 칩에 대해 설명하면서 그 정밀성과 효율성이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고 말했어요. 중국은 인공지능 개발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어요. 그 미국조차. 중국의 기술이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두려워하죠. 그녀는 자신 있게 말했죠. 우리의 새로운 모델은 인도나 한국에서 만든 그 어떤 것보다 더 넓은 영역을 더 정확하게 커버할 수 있어요. 저는 속으로 이를 악물었어요. 그녀의 말뿐만 아니라 말하는 태도 자체가 문제였어요. 중국 외의 모든 것은 일류라는 듯한 느낌을 주었거든요. 방안을 둘러보니 특히 한국 팀원들의 얼굴에서도 같은 불편함이 엿보였지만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멍야오의 자신감이 모든 반박을 잠재운 듯 했어요. 저는 무언가 말하려고 했어요. 그녀의 오만함에 맞서기 위해서였죠. 그때 조용히 대화를 지켜보던 도윤 씨가 입을 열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늘 그랬듯이 차분하고 안정적이었지만 그 속에는 단호함이 느껴졌어요. 모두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죠. 중국의 인공지능 기술이 정말 인상적인 건 맞아요. 도윤 씨는 부드럽게 말하면서 멍야오의 의견을 인정했어요. 그러나 그의 말엔 비꼼이나 적대감은 전혀 없었죠. 하지만 한국의 최근 방위 기술, 특히 청강 레이저 무기 시스템을 고려해 보셨나요? 이 시스템은 정밀도와 정확성 면에서 큰 혁신을 이루었고 특히 최소한의 피해로 위협을 무력화하는 데 뛰어나요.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어요. 누구도 그가 그런 말을 할 거라 예상하지 못했죠. 멍야오의 얼굴이 살짝 굳어졌어요. 그녀의 자신감 있는 미소가 약간 흔들리는 듯 했죠. 도윤 씨는 평소에 나서는 성격이 아니었지만 그가 나설 때는 항상 중요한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그는 아무도 도전하지 않았던 멍야오의 중국 기술 우월성에 도전한 셈이었어요. 잠시 동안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어요. 도윤 씨의 말의 무게가 점점 더 실감나고 있었죠. 저조차도 깜짝 놀랐어요. 한국의 방위 기술에 대해 들어본 적은 있었지만 그 혁신의 정도를 몰랐거든요. 청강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간단히 읽은 적이 있었지만 도윤 씨가 설명하는 방식은 그 기술이 얼마나 획기적인지 깨닫게 만들었어요. 멍야오는 자리에서 몸을 조금 움직였고 얼굴엔 혼란과 놀라움이 섞여 있었어요. 그녀는 이런 도전에 익숙하지 않았어요. 특히 도윤 씨처럼 조용한 사람에게서 말이죠. 하지만 이번 일은 단순한 기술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자존심이 걸린 문제였어요. 그 순간 도윤 씨는 그녀의 자존심에 강하게 도전한 것이었죠. 그 청강 시스템이 정확히 뭘 하는 건가요? 멍야오가 목소리를 낮게 물었어요. 그녀의 말투에는 분명히 도전의식이 담겨 있었죠. 쉽게 물러설 생각은 없어 보였어요. 도윤 씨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는 청강 시스템이 어떻게 고도의 정밀 기술을 사용해 들어오는 위협을 탐지하고 정확히 무력화하는지, 그리고 주변에 미치는 피해를 최소화하는지 설명했어요. 이 시스템은 방위 분야에서 게임 체인저였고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수준의 정밀성을 제공했죠. 그가 말하는 동안 제 안에서도 무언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꼈어요. 그동안 저는 인도의 역할을 증명하려고만 신경 썼고 멍야오의 자랑에 맞서 싸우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다른 나라 팀원들이 가져오는 기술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죠. 그런데 한국의 기술은 정말로 혁신적이었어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큰소리치는 나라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도윤 씨의 말이 끝났을 때 방 안의 긴장감이 바뀌었어요. 여전히 존재했지만 이제는 다른 의미였죠. 멍야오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도윤 씨의 말을 곱씹고 있었죠.
나머지 팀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도윤 씨의 말이 모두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었어요. 그 순간 저는 이 프로젝트가 단순히 최고의 보안 시스템을 만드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우리의 문화적, 기술적, 개인적 차이를 극복하고 함께 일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죠. 멍야오의 오만함, 제 좌절감, 그리고 도윤 씨의 조용한 자신감은 모두 더 큰 퍼즐의 한 조각이었어요. 멍야오와 도윤 씨의 충돌은 단순히 기술 지식의 싸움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자존심의 싸움이었고 우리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쳤어요. 하지만 멍야오처럼 자존심을 앞세우지 않고 도윤 씨는 그의 일로 자신을 증명했죠. 진정한 강함은 방에서 가장 큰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알고 자신의 일이 말하게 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그때 깨달았어요. 회의실을 나서며 저는 이 프로젝트와 우리의 팀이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임을 알았어요. 회의실에서의 대치 상황이 지나고도 한참 동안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우리 팀뿐만 아니라 제 내면에서도 뭔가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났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도윤 씨가 조용하면서도 자신감 있게 소개한 한국의 기술력은 제 생각 속에 계속 맴돌았어요. 저는 그동안 인도의 발전에만 집중하면서 중국 기술의 우월성을 주장하는 멍야오에 맞서려고만 했지 한국 같은 나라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깨달음이 저를 겸손하게 만들었어요. 그날 밤 호기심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저는 노트북을 열고 한국의 아이티와 방위 산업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이제까지 간과했던 기술 혁신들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로 한 거죠. 기사 하나하나를 읽어 내려가면서 한국이 인공지능, 사이버 보안, 소프트웨어 개발 같은 분야에서 세계적인 선두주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도윤 씨가 언급했던 청각 레이저 무기 시스템은 그 혁신의 일부분에 불과했죠. 저를 감동시킨 것은 단순히 기술 그 자체가 아니었어요. 그 기술 뒤에 있는 문화였죠. 조용한 정밀함, 인정받기보다 품질과 장인 정신에 집중하는 태도는 저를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한국의 성과는 자랑이나 세계 지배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함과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탁월함을 추구하는 데서 나왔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건 제가 예상치 못했던 교훈이었지만 꼭 배워야 했던 것이었죠. 그 주 후반 저는 동생 수딥과 이 모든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수딥은 열일곱 살인데 항상 호기심이 많고 세상에 대해 배우는 걸 좋아하는 친구예요. 우리는 종종 기술, 세계 문제, 그리고 인도가 이 세계에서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에 대해 긴 대화를 나누곤 했어요. 멍야오와의 대치 상황과 한국의 기술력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을 이야기하자 수딥은 주의 깊게 듣고 있더니 생각에 잠긴 듯 보였어요.
디디, 그는 힌두어로 누나를 부르며 말했어요. 왜 우리는 이런 걸 이제 알게 된 걸까? 항상 인도와 중국의 발전에 대해서만 배웠잖아. 그런데 한국은 왜 몰랐던 거지? 그의 말에 저는 잠시 멈칫했어요. 그 문제에 대해 한 번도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수딥의 말이 맞았어요. 학교에서든 미디어에서든 심지어 기술업계에서도 인도, 중국, 미국 같은 거대한 나라들에만 주목하는 경향이 있었죠. 그런데 그들이 크다고 해서 작은 나라들이 덜 중요한 건 아니었어요. 사실 한국처럼 조용한 성공을 이루어낸 나라들은 더 존경받아 마땅했죠. 왜냐하면 그들은 인정을 받기 위한 경쟁보다는 자신들의 내실을 다져가며 성공했으니까요. 수딥의 질문은 단순히 지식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가진 시각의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해줬어요. 크기나 역사적인 영향력에 상관없이 다른 나라들에게서 배우는 자세가 필요했던 거죠. 한국은 인구나 면적이 작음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놀라운 진보를 이루었어요. 그들의 성과는 실재하는 것이고 전 세계 기술업계에 기여하는 바도 어마어마했죠. 하지만 그들이 소리 높여 자랑하지 않다 보니 더 크고 시끄러운 나라들에 가려졌던 것뿐이었어요. 우리가 항상 가장 큰 목소리만 듣기 때문인 것 같아 제가 마침내 대답했어요. 하지만 가끔은 가장 중요한 교훈이 조용한 사람들에게서 오는 것 같아. 수딥은 고개를 끄덕이며 간단하면서도 깊은 이해를 보였어요. 맞아. 수업에서도 조용한 아이들이 제일 많이 아는 경우가 많잖아. 저는 웃으며 수딥이 제 고심을 단순하면서도 명쾌하게 요약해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은 단지 한국의 기술력에 대한 인식 문제만이 아니었어요. 조용한 힘과 겸손, 그리고 주목받지 못한 기여를 인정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었죠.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제 동료들, 그리고 저 자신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어요. 우리는 소통하는 방식, 문화가 우리의 상호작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더 주의 깊게 보게 되었죠. 멍야오와 저는 여전히 차이가 있었고 그녀의 경쟁적인 성향이 가끔은 저를 짜증나게 했지만 뭔가 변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녀도 더 이상 도윤 씨의 기여를 무시하지 않았고 둘 사이에 여전히 긴장감이 남아있긴 했지만 팀 내에서는 새로운 존중의 분위기가 생기고 있었죠. 우리의 역학관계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변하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국가의 자존심, 문화적 편견, 개인적인 경쟁심이 우리를 갈라놓았다면 이제는 각자가 가진 강점을 인정하고 있었어요. 더 이상 인도 대 중국, 한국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가 더 큰 목표를 위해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이었어요. 어느 날 오후 특히 어려운 통합 문제를 해결하던 중이었는데 멍야오가 조용히 도윤 씨가 복잡한 알고리즘을 설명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녀는 그를 방해하지 않았고 자신의 우월함을 주장하려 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경청하고 있었고 처음으로 그녀의 눈에 존경심 비슷한 것이 엿보였죠. 그때 저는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음을 알았어요.
이제 더 이상 누가 더 뛰어난가를 증명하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서로에게서 배우고 각자의 독특한 기술과 지식을 존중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죠. 이 경험은 저를 겸손하게 만들었고 이 프로젝트가 끝난 후에도 오래도록 저에게 남을 것임을 알았어요. 함께 일하면서 저는 기술뿐만 아니라 제 자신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배웠어요. 이 경험은 제게 제 자신을 되돌아보게 했고 저의 자부심을 마주하게 했으며 진정한 협력은 겸손에서 온다는 것을 깨닫게 해줬어요. 제가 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에게서 배우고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같은 문제를 서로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법을 인정할 수 있어야 했죠. 결국 이 프로젝트에서 얻은 가장 큰 교훈은 바로 겸손이었어요. 왜냐하면 기술이든 인생이든 가장 큰 목소리가 항상 길을 이끄는 것은 아니니까요. 때로는 가장 조용한 목소리가 가장 큰 가르침을 줄 때도 있거든요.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 같았을 때 재앙이 찾아왔어요. 예상치 못한 순간이었고 우리 팀 전체가 패닉 상태에 빠졌죠. 우리가 그토록 열심히 작업했던 글로벌 통합 보안 시스템 프로젝트가 위기에 처하게 된 거예요. 사이버 공격으로 인해 시스템이 침해되었고 우리가 구축하려던 보안이 위태로워진 거죠. 화면의 경고등이 깜빡이는 모습은 재앙의 전조처럼 보였고 상황의 무게는 우리 모두를 압박했어요. 회의실 안은 숨막힐 정도로 긴장감이 가득했어요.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았죠. 우리가 그토록 정성 들여 보호하려던 데이터가 사라지거나 심지어 더 나쁜 경우에는 도난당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공포스럽게 다가왔어요. 시스템이 해커들에게 노출될 가능성은 그야말로 악몽 같았죠. 이번 일은 단순한 개인적 실패를 넘어 회사와 우리의 명성까지 위협할 수 있었어요. 그 혼돈 속에서 저는 도윤 씨를 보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찌할 바를 몰라 우왕좌왕하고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침착했어요. 마치 이 상황을 이미 여러 번 겪어본 사람처럼 보였죠. 우리는 해결할 수 있어요. 그의 차분한 목소리가 방 안의 소음을 뚫고 울려 퍼졌어요. 그 간단한 말이 저를 안정시켰어요. 단순히 말의 내용 때문이 아니라 그가 말할 때의 확신이 너무나도 강해서 믿지 않을 수가 없었죠. 사이버 공격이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희망이 보였어요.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도윤 씨였어요. 도윤 씨는 신속하게 상황을 장악했고 우리는 침입을 차단하고 공격의 출처를 파악하는 작업에 들어갔어요. 그는 코드를 체계적으로 분석하며 놀라운 집중력과 정밀함으로 작업을 진행했어요. 그가 사이버 보안에 대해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건 분명했죠. 한국의 사이버 보안 시스템이 세계적으로 우수하다는 것이 단지 소문이 아니었어요.
도윤 씨는 그 분야에서 진정한 전문가였죠. 그와 함께 일하면서 저는 배울 것이 참 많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는 저를 한국의 뛰어난 사이버 보안 프로토콜에 대해 하나하나 가르쳐줬고 제가 전혀 접해보지 못한 기술들을 소개해줬어요. 우리는 함께 침입을 파악하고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작업에 돌입했죠. 몇 날 며칠 밤을 새우며 작업하는 고된 과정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을 차단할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팀원들 역시 점점 하나로 뭉쳤고 공기는 여전히 긴장감이 감돌았지만 패닉에서 결단력으로 바뀌었어요. 이 프로젝트가 실패하게 둘 순 없었죠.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것들이 헛되이 될 수는 없었어요. 평소 경쟁적이던 멍야오도 그 시기 동안 조용했고 도윤 씨의 지시에 거침없이 따랐어요. 그녀의 날카로운 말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겠다는 집중력만 남아 있었어요. 한때 우리를 갈라놓았던 경쟁심이 현실이 우리를 하나로 묶으면서 사라지기 시작했죠. 며칠간의 고된 노력 끝에 마침내 우리는 프로젝트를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었어요. 침입은 차단되었고 작업 프로그램은 다시 안전해졌어요. 어깨를 짓누르던 거대한 짐이 풀리는 듯 했어요. 모두의 얼굴에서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고 오랜만에 저는 마음을 놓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위기는 우리를 분열시키는 대신 오히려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문화적 차이와 개인적인 자존심으로 나뉘었던 우리 팀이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하나가 되었어요. 멍야오 역시 여전히 경쟁적이었지만 도윤 씨의 전문성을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이제는 누가 더 뛰어난지, 어느 나라의 기술이 우수한지를 논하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우리는 비로소 서로를 경쟁자가 아닌 동료로 보기 시작했죠. 저 또한 도윤 씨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어요. 그는 그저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는 동료가 아니었어요. 그는 제가 세계적인 협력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든 사람이었어요. 그의 겸손함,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 그리고 그 분야에 대한 깊은 지식은 저에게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줬어요. 그것은 항상 가장 큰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자신감과 함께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능력에서 오는 것이었어요. 우리의 성공은 회사에서도 크게 주목받았어요. 우리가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깊은 인상을 받은 회사는 한국과의 협력을 더욱 확장하기로 결정했어요. 각자의 강점을 결합하는 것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를 깨달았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제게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회사가 서울 사무소의 새로운 팀을 이끌 사람으로 저를 선택한 거예요.
예기치 못한 기회였지만 저는 그 도전을 기꺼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한국으로의 이사를 준비하면서 그동안 일어났던 모든 일을 돌아보게 되었어요. 처음엔 긴장과 경쟁으로 가득했던 프로젝트가 훨씬 더 의미 있는 무언가로 변했죠. 이제는 분명했어요. 중요한 것은 기술의 우월함이 아니었어요. 서로에게서 배우고 우리를 갈라놓았던 장벽을 허물며 진정한 혁신은 협력과 상호 존중에서 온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었죠. 저는 경쟁심, 자존심, 그리고 그동안 가졌던 고정관념들을 내려놓고 떠나게 되었어요. 한국은 이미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고 이제 서울로 향하는 이 새로운 장에서는 더 많은 교훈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그 교훈들은 겸손, 팀워크, 그리고 협력의 힘에 관한 것이겠죠. 저는 앞으로의 여정이 정말 기대되었어요.